안녕하세요, 차인시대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뭐 차량 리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오늘 출근하다 보니까 차량의 앞타이어에 공기압이 없어서 TPMS 경고등이 계기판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도 일단은 운행은 하는데 지장은 없어서 이렇게 사무실 앞에까지 끌고는 왔는데, 이제 자가 정비로 바람을 넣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고객님들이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전 차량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있었는데 요즘 차량에는 이렇게 이제 타이어, 타이어 수리킷, 수리킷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트렁크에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요. 이걸로 공기압등 같은 경우는 셀프로 공기압을 넣을 수 있으니까 그걸 한번 제가 오늘 보여드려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보시죠. 네, 이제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 가지고요, 시동 걸고 경고등 들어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시동을 걸게 되면 이제 경고등 보시게 되면 운전석 앞바퀴가 이제 부족하다고 나오죠. 그래서 이쪽에 타이어 공기압 경고등이 이렇게 점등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자가로 타이어 키트으로 한번 자가로 이제 바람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근데 보게 되면 이쪽에 보게 되면 삼십오까지 넣어야 돼요. 수치로 삼십오까지 넣게 되면 가득 차는 건데, 뒷타이어, 기존에 타이어 바람이 있던 것들은 수치가 어느 정도 되고 바람이 빠져 있던 건 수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이어 수리 키트로 경고등이 들어오지 않은 뒷바퀴에는 타이어 공기압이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수리 키트를 열게 되면 이렇게 메인 본체에 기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을 보게 되면 이제 타이어 바람을 넣는 곳을, 이 노란색이 있는 곳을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삽입을 하고, 지금 보시게 되면 이거는 바람을 넣는 게 아니고요. 지금은 타이어 공기압이 어느 정도 있는지만 확인해 보려고 하는 거예요. 보시게 되면 지금 영에 자리하고 있죠? 영에 자리하고 있어요. 지금 타이어를 이렇게 꽂아 볼게요. 꽂아 보면 이게 바람이 삼십 정도로 올라갔죠? 아까 이제 삼십오까지 이제 바람을 넣어야 되는데 삼십만 넣어도 뭐 그렇게 바람이 빠지거나 경고등이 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D타이어는 지금 삼십 조금 넘게 이제 바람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이 타이어 키트로 이제 앞 타이어 바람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앞쪽에 TPMS 경고등이 들어온 바퀴 한번 볼게요. 바람이 어느 정도 있는지 확인을 한번 시켜드리면 뒷바퀴는 삼십 조금 넘게 있었는데 앞바퀴 보시게 되면 십 조금 넘게 있죠. 그러니까 이십 정도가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 정도를 충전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거를 이제 꽂은 다음에 뒤에 보게 되면 이제 전기가 들어오는 시가잭 버튼을 이렇게 빼신 다음에 차량의 운전석 기아봉 앞쪽이나 이런 쪽을 보게 되면 시가잭 꽂는 이제 곳이 있죠. 시동을 거시고서 하셔야 돼요. 이제 시동을 걸고 시가잭을 꽂아 보도록 할게요. 네, 시동을 걸고 시가잭을 꽂았고요. 꽂은 상태에서 꽂은 상태에서 전원을 켜시면 돼요. 옆에 전원 있거든요. 전원 온 버튼을 누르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런 소리가 나는데 지금 이거 계속 찍고 나서 수치가 올라가는 거, 아까는 십 정도였는데 네, 지금 이제 대략적으로 타이어 키트로 바람을 넣는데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바람을 넣었거든요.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수치가 아까 십 조금 위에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삼십오 좀 안 되게 있죠. 그러니까 한 바람은 정확하게 들어간 거고요. 이제 들어가서 타이어 키트 한번 정확하게 작동해서, 타이어 키트가 정확하게 작동해서 TPMS 경고등이 꺼졌는지 보면, 보죠? 경고등 아까 이쪽에 점등되어 있던 부분 없어졌고요. 타이어 공기압 또한 이백이십사, 아까 백 밑으로 떨어져 있었는데 이백이십사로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이 이제 충전을 시켰습니다. 자가로 이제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 바람도 넣을 수 있으시니까 급하실 때, 너무 급하시지 않으시다 이러면 대부분 보험 서비스를 부르시겠지만 급하시게 바람을 넣고 싶으시다, 트렁크에 이 공구가 있다고 하면 이렇게 해서 바람을 넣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중고차 좋은 정보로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노력하는 차인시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